TV의 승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람을 잡아먹는 에드워드 기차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 제가 많이 해봐서 알긴 한데 오늘은 최대한 약한 템으로만 깨보도록 하죠. 자, 지금 무기가 좋은 게 진짜 많아요. 근데 얘네들을 거의 안 쓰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열차는 요거? 요 정도? 요 정도로 하고, 그리고 무기는 있잖아요. 어느 정도 하면 될까나. 요거랑 요건데, 권총으로 하죠. 권총 하나랑, 아니 그래도 밸런스 조정을 위해서 저격총 하나만 낍시다. 저격총은 필요해. 야, 저격을 진짜 좋아해서. 원래는 에임이 좋아야 되긴 하지만. 자, 일단 그리고 여기 보면은 파일럿에게 물어볼 수 있는데, 딱히 요거 하나? 근데 이거 지금 돈이 잠시만요. 이것만 사도 되겠지? 아, 그래도 저격총보단 낫겠죠? 오, 800 들어왔다. 살까요? 말까요? 잠시만. 이게 도대체 무슨 권총이라고 이러진 모르겠지만, 얘로 하죠. 따발총. 갑옷까지 뚫을 수 있다 했으니, 예. 그러면은, <laughs> 예, 그러면은, 요거, 어딨어? 요거를 저격총 대신으로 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희귀라 신화보단 나아요. 신화니까 고스트도 스타드롭이 생각나네. 자, 그리고 얘 기차가 있는데 기차는 딱히 살 필요가 없네.
안녕하세요.
일단 뭐 파는지만 보죠. 좋긴 하네. 그래도 이미 제일 좋은 거 사놨기 때문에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번엔 제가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이거? 근데 권총이, 아, 그래도 이 권총이 또 뭔가 느낌이 좋아요. 다시 빨 수 있고.
아, 근데 권총을 할까요? 근데 권총을 하면 좋은 점이 가벼워서 느낌이 좋은데 얘도 가볍긴 한데, 근데 얘는 너무 너무 빨리 나오고 데미지가 진짜 약해서 그냥 권총으로 하도록 하죠. 아, 샷건을 좋은데. 일단 이번 판은 그냥 안 좋은 거 위주로 하고, 이 다음 판은 좋은 거를 좀 좋은 걸로 많이 끼워보도록 하죠. 저격총이랑 미니건 같은 거. 베스털 가죽모자 중급. 이게 위험도가 무기랑 타이틀 저거 하나 주네. 타이틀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자랑하는 정도? 뭐야, 나 왜 여기서 스폰해? 자, 떨어져도 낙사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도 군인에게 샀는데 좀 안 좋은 거겠어? 안 좋은 거기만 해봐. 그 아저씨가 따지 모르겠어. 어디 있을까요? 저기 있네요. 그러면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비켜 제발요. 이 사람 조금 잘하네. 거의 매우 잘하네. 근데 소리 좀요? 화염방사기 안 돼. 내가 싫어하는 화염방사기다. 아유, 화염방사기 불데미지로 죽은 적 많은데. 자, 아, 비켜봐. 그래서 다 우리 고기돼요. 누구세요? 누구시요?
쭈빼기.
그래도 생각보다 세네요. 그래도 군인에게 사서 좀 믿을만하다. 근데 진짜 총 빨리 다네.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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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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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살려줘. 나 쟤라도 한 방 더 맞추고 죽을 거야. 죽더라도. 짜증나네. 야, 어디가? 한 방 맞추고 보내긴 했다. 다시 요거를 해줍시다. 얘 데미지 나쁘지 않고 다 괜찮은데 여기 갈 수는 없네. 더 갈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는 HP인데 아직 제가 꽉 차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벌써 왔네? Hello 친구.
안녕하세요.
오랜만은 아니지만 많이 봤어.
Oh my god. 맞아, 빵빵거리는데 쟤네 나쁜 애일걸요? 쟤네가 저번에 우리 저희 따발총 권총 쏴놓고 했는데. 맞네. 야, 얘네가 뭔데? 뭔데? 왜 인간을 공격해? 에이. 오, 하유, 오, 하유. 자, 이럴 땐 이렇게 다시 HP 회복을 해줍니다. 이거 게임 생각보다 재밌는데. 다시 한 방이라도 더 맞추고 죽자. 어이, 비켜봐. 이러다 죽어. 봤지? 어이, 어이, 이건 뭐야 이거? 왜 점프 실력 없으면 못 지나간다고요? 뭐야 이거? 다시. 어우, 간당간당하게 살긴 했는데. 자, 지금 살아봤자 여기선. 아, 이럴 땐 저격총인데. 아유, 뭐야 이거. 누가 쐈어 지금? 누가 쏜 거야? 자, 다시. 와! 이 뭐야 이. 안 돼! 오씨. 방금 하늘 난 거 뭐야? 죽어라! 아이. 오케이, 물리치긴 했다. 와, 이걸 사네요, 여러분들. 방금 아까 하늘로 보잉한 거 뭐야? <laughs> 그게 지금 잊히지가 않아요. 보잉한 거. 저번에 그런 걸로 또 산 적이 몇 번 있긴 한데 갑자기 괴물이 고마워지긴 하네요. 너무 세게 안 쳐줘서. 이겼다. 공간 위험 지역에서. 자, 이번에는 오, 돈 많이 준다. 이번에는 셔틀이래. 철도 차량을 뭘 타볼 거냐면 이 정도는 해줘야죠. 요거에 무기는 이왕 하는 겸 좋은 걸로 합시다. 무기는 어떤 걸 할까? 일단 이 무기 나쁘지 않고요. 바로 저격총으로. 이게 지금 이 저격총이 진짜 레전드가 뭐냐면 말 그대로 저격총인데 저격총이라서 딱히 뭐 감탄할 건 없는데 이렇게까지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헤드샷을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사람은 여기서 못 쏘지만 등샷은 했네. 자, 이 산타 아저씨는 왠지 모르겠지만 계속 와가지고 크리스마스가 지난 지가 2개월이 넘게 된, 아니 4개월이 지났는데 지금 봄이인데 왜 산타 할아버지가 저렇게 있는지 모르겠네. 네, 농사하고 있고. 안녕하세요. 이거 살 거면 왜 파세요? 에보트가 아니면 뭐라는 거예요? 이거의 스토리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원래 추추찰스 팬메이드긴 한데 그 스토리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괴물 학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도가 높음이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저에겐 강철 그게 있기 때문이죠. 맛있겠다. 약간 이게 그거 같아요. 그 들고 있는 게 탄약 케이스가 아니라 그거 도시락이요. 도시락통. 근데 그냥 도시락통인데? 어디 쓸까? 사람아 피해봐라. 너 그러다 맞는다. 어차피 데미지는 없지만. 저기 오기 시작하네요. Hi 괴물. 너 아까 나 하늘로 날려보냈지. 그건 고맙긴 한데. 와, 데미지 진짜 많이 들어가네. 그것도 아니고. 와. 에, 또? 또? 잠시만. 잠시만. 아무래도 강철이어도 이거 오케이, 맞추긴 했으니까 상관은 없어. 맞추기만 하면 돼, 일단. 저격 정, 진짜 지금 불 제대로 맞았어요. 나 화난다. 지금 불. 어휴.
어디서 이상? 미사일. 아우, 진짜 원래 이거 근접해서 쏘면 안 되는데. 이걸 못 맞추네. 초점이 데미지 있긴 한 거야? 반자동. 아우, 진짜 이거 많이 뜯겨나가네. 이 위험 요정만 살아남았나 이거. 기네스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어디까지는 타야 될 텐데. 와, 언덕 피 맞긴 한 건가? 다시 마지막. 아, 계속 어디서 삐삐삐삐 이러는데 뭐지? 저 삐삐삐를 어그로 끌고 오면 어떡해. 오! 튕겼다. 어우, 자, 안 되겠습니다. 아, 되도록이면은 이거 저격총 쓰려 했는데 이거 써야겠네요. 수류탄 발사기. 그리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니다. 요거를 50발 쏠 수 있는 다른 어딨어? 요거 써보도록 하죠. 탄불? 몰라. 자, 저는 저기 있는 파쿠르를 깨보도록 하죠. 이 게임은 죽어도 저 파쿠르를 깨면은 저기 선물 상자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기에 죽어도 시간 낭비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파쿠르가 저만 진짜 못해요. 비켜봐. 아니, 이건 아니다. 아니, 보면 나, 야, 오케이. 다시 이렇게 하고 점프, 점프, 점프 합니다. 오, 다시 무너진 다리를 지나고, 자, 하면은 제 선물 상자가 있습니다. 선물 상자를 먹고 가봅시다. 뭘 줄까?
제발 총 나와라, 총. 총 나와라, 총. 총 나와라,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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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특히 스택? 괜찮아. 아니, 저만큼도 많아 보이는데 12원밖에 안 좋네. 그래서, 도착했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얘를 요거. 좀 재밌어 보이는 얘로 해보도록 하죠. 얘는 배달 보너스로 돈을 조금 더 줘요. 통과하면. 그래서 제가 이번 제일 해볼 건데 저번에 떼굴떼굴 굴른 적이 있긴 한데 그래도 저 정도면 딱 단단한 거겠죠. 이거 얘 있잖아요. 실수로 자기 발 밑에 쏘면 자기가 죽더라고요. 예, 이게 마지막 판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샀네. AK-47? AK-47? 그거? 아, 근데 AK-47은 다 좋긴 한데, 데미지 너무 무거워서 싫어. 어우. 아, 뭐, 솔직히 말해, 얘가 더 무겁긴 한데. 수류탄 발사기. 여기요, 이거 한번 수류탄 먹어볼래요? 제가 입에 한번 싸드릴게요. 이게? 에이. 안 속네. 오, 샷건이다. 여러분들. 뭐야. 이게 진짜, 진짜 빨라요. 대신 재장전 속도도 진짜 느려요. 자, 이제 이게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데드리치 시티. 5분이면 한 22분? 3분쯤에 끝날 것 같긴 하네요. 자, 이런 맵인데요. 멋지죠? 옆에도 저기 있네. 아, 그럼 나 차라리 좋은 거 할걸. 아유. 그래도 저는 이 배달 보너스 받을 생각에 얘가 얼마, 와, 중급이니.
비켜보슈. 조금? 와, 이걸 안 맞네? 비켜봐. 와, 얘는 빵야빵야 나갈 생각을 안 해요. 아, 저 총 뭐야? 다시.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나가. 너도 나가. 자, 제가 지금 탄약이 없거든요. 한 개밖에 안 남았으니 탄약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해요. 요걸 먹어줍시다. 이거 먹으면 다 꽉 찰 것 같긴 하네요.
뚝배기.
오! 이걸 모르고! 자, 그냥 죽었네요. 그럼 자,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럼 안녕.